사장해.
배그니까 봐주잖아. 롤 좀 잘하니?
아이고 진짜.
네, 한 명 갔습니다. 아유, 총이요. 아니요, 아니요. 밀렸어요.
Y자 너무 많아.
다 말해놨어요.
Y자 헬파티야.
두 명이야.
오, 오, 쉣.
존나 많아 그냥 존나.
지상이가 내 화면을 안 봐서 다행이다.
나 에이케이 들었는데 왜 베릴 들어져 있지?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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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하나 필.
그래 그냥 위에 올라와서 쏘면 되는데 굳이 계속.
아, 맞네. 아, 아, 아니 너무 너무 안전하게 하려서 그래. 뭔 말인지 알지?
아니 플레이가 답답해.
사운드 난다, 앞에 계속.
야, 눈 좀 줘. 눈 남는 거 없어?
없어요.
하나가? 와, 성태야 편하게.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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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와, 건물 안에 와
뭐 건물 안에 있었어?
나이스.
개소름이 돋네. 소름이 돋아버리잖아.
아, 눈 아파. 야, 어떤 분이 나 사진을 이렇게 많이 찍어주셨냐? 뭐야?
돼지 새끼 신기해서 찍었나 보지.
레알이야?
신기하잖아 형, 신기하잖아.
어?
동물원 가면 사진 찍어 안 찍어 형?
맞아, 안 찍잖아.
똑같은 거야.
어?
아니, 존나 비싼 카메라로 존나 많이 찍어주셨는데 이거?
아, 돼지가 얼마나 신기했으면 찍혀줬어요.
뭐야?
어?
뭐야 이거?
그래 사진 찍은 거야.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치킨 먹을 수 있어?
어, 가능해요.
아, 당연하지.
깔끔하잖아.
성태는 못 먹을 것 같은데.
뭐란 거야, 나랑 사장이 남아. 무조건 먹지. 떨거지 새끼들 말을 해.
어이, 쭉정이 빠져있어.
솔직히 말할게. 우리 네 명 스쿼드 모이고 나서부터
야, 사장!
어, 어, 형.
성태형이 지금까지 킬 짤 적어. 인정?
내 조만간 진짜 넌 단명할 것 같다.
<laughs> 아니, 단명한다니요.
몽치님 하위.
<laughs> 내가 레알 이거는 <laughs> 내가 어?
야, 앞에 있다! 사장이, 야, 앞에! 삼, 사, 오! 어, 빼고 와.
아니, 쏘고 빼고 봐달라면 안 돼요.
이게 또, 또 필요하면 불러.
빼고 와. 분명히 말했어. 뒤지면 뒤져.
같이 쏘고 가달라 그래요.
뒤지는 게 아니라 형이 맨 앞에 있는데 어떻게 사장형부터 뒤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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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안녕.
나이스. 어, 잘 썼다.
나 이 소리를 못 들었다니까?
뒤에 있는데?
이 소리를 못 들어, 지상아.
사플 형 왜 그래? 사플이 왜 그래 형?
몰라, 나 이거. 한번 설정 맡겨야 돼, 내가 보기엔.
어딨냐 얘네? 기절이지 너.
탑도 왔네요.
음.
아빠 보러 왔나요?
이거 쟤네 들어와야 돼. 자기장 봐봐 형.
아빠 보러 왔나요?
아, 돼지 새끼가 개보살피네. 개돼지 새끼.
뭐? 미친놈아.
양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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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해?
나이스.
<laughs>
아, 존나 어이없네. 아, 야, 저 먹으면 뒤지겠지?
아니 형, 내가 김이상궁 해볼게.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맛만 봐 형. 맛만 봐. 혓바닥만 살짝 대보자.
왜?
어 뭐야?
왜 말 안 해줘?
뭐야, 바로 앞에!
왜 말 안 해줘?
뭐야 저?
뭐야?
왜 말 안 해줘? 왜 말 안 해줘?
킴성태 와 마음을 굳게 써야 돼. 마음을. 시체 삼투 형. 시체 삼투 왜 안 먹어?
아, 못 먹겠어요. 빠져야 돼.
왜? 야, 여기 들어, 여기 안에 그 차 안에 들어가면 개꿀인 거 알지?
마음을 굳게 써야 돼.
알지?
거, 거 그쪽에서 올라가진다. 이야, 자리 좋다. 사장 안전하다. 유리하다.
아니 형, 왜 말 안 해줘, 성태 형?
편하다.
말해줬잖아.
뭐라고?
<laughs> 말해줬다 씨발.
뭐라고? 아니 뭐 총으로 대화해
뭘 말해줘? 나, 나.
푹 닦고 이 푹 닦고
형? 총으로 대화해?
뭐 귓속말 게임 했어요?
씨발.
아니 누구한테 말해준 거야?
저야 담벼락 담벼락 뛴다.
주둥아리가 아파치에 달렸나봐.
사장아 백칠십오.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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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뱀, 뱀, 뱀, 뱀, 뱀, 뱀, <laughs> 뱀, 뱀.
뱀, 뱀,
<laughs>
형 가야 돼.
뱀. 분명히 말했어.
일단 이게 다야?
능선으로, 바다 능선으로 좀 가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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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씨발!
뭐해, 뭐해, 뭐해?
아니 컴퓨터! 아니 컴퓨터 멈춰서 씨발! 아니 아니
아니 씨발 하루 종일 파밍.
아니 컴퓨터가 아니 갑자기.
나 몇 킬이야? 나 몇 킬이야?
아니 나 구상불 해놨다고 씨발.
와, 이거를.
아, 이 형, 아, 이 형 파밍이 진짜 벌레네.
예.
근데 뒤질 수밖에 없네.
아니 이거 봐. 성태가 이제 이 자리 먹잖아. 그럼 한 턴 더 온다고. 집에서 나온 애들 잡으면 되거든 이렇게. 아, 내 사장이 오랜만에 진짜 밀어줄라 했는데.
형 걸치고.
네.
아, 형 안 된다요. 나는 안 될 아니야.
아니 이거 근데 컴퓨터 렉 걸려서 그런 거잖아.
어 아니
컴퓨터 좀
아, 렉 아니야.
갑자기.
바꿔.
딱 봐도 구상 버리려다 저거 지금 어? 손 꼬여가지고 멈춘 거 아니야. 손가락이 멈춘 거야. 컴퓨터가 멈춘 게 아니라.
아니 아니 손가락이 내 뇌가 멈췄어.
아니 윈도우 키를 빼든가.
내 뇌가.
어, 구상 버리려다가 지금 뇌정지 온 거야.
봐라, 자리 얼마나 좋냐 여기. 와, 뱀. 이야.
아, 나 저거 잘랐어야 돼.
근데 형 다 잡아도 일 등 못해 형.
성태 다 잡아도 킬 안 되네. 어, 다 잡아도 안 되네. 치킨이라도 뜯어 형.
어 아니면 형 형 아까
하나 보여줘. 어.
치킨시잖아. 치킨시.
어
치킨시 킬 일 등이잖아.
아니야, 노치킨이야 형.
아니 아니야 뭔 소리야 형. 노치킨시야 형. 아니면 시청자 몇 명 강퇴해서 그거 킬이라 쳐줘 형. 빌어봐 형 한번. 이거 안 돼 형. 다 잡아도 안 된다니까.
성태 지금 일 킬이잖아.
어
여덟 명 잡아도 구 킬밖에 안 되네.
성태 형 판단 한번 봐야겠다. 얼마나 잘하나 봐야지.
야, 뭐 하세요?
자, 심각합니다.
지렁이신가?
와, 와우, 와우, 와.
아, 진짜 씨발, 와.
와, 진짜 토악질이 나온다. 역겹네.
아, 이게 말, 이게 뭐, 말이 되냐 이게.
와. 와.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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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wow, shit, man,
와우, 와우.
<laughs>
fuck, man.
와.
뱀!
Wow, shit. 형, 난,
와, 레알 마드리드.
형, 난, 형, 난시 있어, 혹시? 아니, 저게.
와.
와. 와, 미라클한 새끼네.
세 명 남았어요.
와.
조용, 조용, 조용!
세 명 남았어요.
아가리!
삼 대 일이다.
뱀.
조용, 조용, 조용히. 삼 대리야, 삼 대리야, 조용히 해봐.
아니네.
와! 다 박았는데!
와, shit.
와, 진짜 이 새끼는 대박이다.
이게 왜 안 죽어?
이 새끼는 대박이야.
와, shit. Moving, 퀴 무빙을 안 하네.
이 새끼는 대박이야.
와, 쉣. 이 대 일 대 일이었는데.
와.
아, 이게 왜 안 죽어?
제로니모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 제로니모 형님, 오백.
성태야.
메타!
뱀.
오백.
새끼 뭐야?
뱀.
어잉. 아, 너무 감사합니다.
뱀.
You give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